안녕하세요. 오늘 이 비디오에서는 시원한 스페인 요리, 여름에 정말 다이어트 음식으로도 좋고 시원하게 한 끼 해결하실 수 있는 요리, 뭐 알고 계시는 분들은 많이 또 즐겨 드시더라고요. 가스파쵸 같이 해보겠습니다. 가스파쵸 재료는 굉장히 간단해요. 주 재료, 토마토, 잘 익은 토마토 일 킬로그램 준비하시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파프리카 빨간색, 근데 요거 절반만 사용할 거고요. 여기 피망, 초록색 피망 절반만. 그리고 오이도 하나 필요하고요. 요것도 절반만 사용할 거예요. 양파, 작은 양파 하나, 그리고 정말 중요한 마늘 세 쪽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식초, 저는 뭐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화이트 와인 식초를 사용하지만 뭐 기호에 따라 상관없고요. 그리고 올리브 오일, 그리고 소금 필요합니다. 제일 중요한 요리기구 블렌더 꼭 있으셔야 돼요. 그럼 재료 끝입니다. 나중에 블렌더에 다 갈아줄 거기 때문에 잘게 썰 필요는 없지만 아, 이제 정리를 좀 해주셔야 돼요. 토마토에는 여기 뭐라고 하죠? 똥꼬? 아닌가? 아무튼 요거를 다 잘라주시고요. 여기서는 뭐 심장이라고 하는데 뭐 토마토의 심장. <laughs> 아무튼 이걸 이렇게 이 정도 크기로 다 해서 잘라주세요. 이제 준비된 재료를 블렌더에 다 넣어주시고요. 소금은 작은 스푼으로 두 스푼 넣어주세요. 제가 이 덜모믹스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덜모믹스. 여기 위에 컵 같은 거 올려놓고 여기 스크린에서 몇 그램을 넣는지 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면 식초를 삼십 그램 넣도록 할게요. 저울이 되게 예민해요. 그래서 정확하게 요리를 할 수가 있는데, 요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집에 저울 있잖아요. 그래서 삼십 그램 딱 정확하게 맞춰서
재료를 다 넣어주시고 이제 이 분으로 맞춰서 Thermomix 갖고 계신 분들은 십으로 맞추시면 돼요.
이제 이 분 동안 블렌더를 돌렸거든요. 이거 물을 좀 넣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병이 있으면 사분의 일, 그러니까 작은 컵으로 한 컵 해서 이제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하고, Thermomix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블렌더로 하셔도 돼요. 근데 가장 강한 걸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똑같이 십으로 하시는데 십오 초만 돌리겠습니다. 한 두 시간 정도 냉장고에 넣어두시면 시원하게 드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예쁘게 이제 세팅해 볼게요. 서브 하실 때는 이렇게 뭐 오목하게 파인 숲 그릇도 좋고요. 그래서 이제 가니쉬를 좀 해줄 거예요. 아까 쓰다 남은 파프리카랑 뭐 피망 같은 거 없으시면 뭐 안 하셔도 되지만 하면 예쁘거든요. 이렇게 예쁘게 놔주시고, 스페인에서는 항상 하몬, 이렇게 잘게 잘려진 하몬을 가니쉬 해서 먹어요. 진짜 맛있거든요. 같이 먹으면. 씹히는, 중간중간에 씹히기도 하고, 이 하몬 좋아하시는 분들은 넣어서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몬은 그냥 뭐 별로다 하시면 뭐 주스만 맛있게 드시면 되겠어요.